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요.
까똑 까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윤선생 생일 축하합니다. 출발!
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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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가요 지금.
아, 윤수야, 우리가 초를 할라 했거든? 근데 초가 박살났어.
박살났어. 어쩔 수 없었어. 와, 진짜 감동이다.
어, 야, 안 돼.
잠깐만, 야, 촌놈 녹는다.
아, 그냥 해, 그냥 해.
아니, 촌놈 붙이고. 아니, 야, 촌놈 누가, 씨발. 야, 좆됐어. 됐다, 됐다. 지금, 지금, 지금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윤식 생일 축하합니다.
윤식아 생일 축하해.
<laughs>
자리가 없어. 아, 자리 있어, 자리 있어. 네, 여기 하나만 놔주세요. 윤수야 좋아?
너 한잔 아, 너무
네. 귀여워. 감사합니다.
어, 거기 그림 좋은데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신재윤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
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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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 안 울어?
아니 뭐야?
이걸 참아?
아니 뭐야?
이걸 참아?
생일 축하받을 사람 우리 동아리 들어와. 맘 편히 들어와. 생일 축하받을 사람 우리 동아리 들어와. 맘 편히 들어와.